여러분 안녕, 트리플 JTV의 트리플 J야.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좀 추억 속으로 한번 빠져보려고 이렇게 또 클래식한 신발을 하나 가지고 왔어. 내가 지난번 영상에 여러분들한테 뉴발란스 574, 아 요새 너무 좋다, 요새 너무 좋다 막 그렇게 막 얘기를 했었는데, 그 이후에 한번 ABC마트를 딱 들어가 가지고 세일 품목이 뭐가 있나 막 살펴보는데, 어? 야, 이거 완전 추억 돋는데 하는 신발이 딱 하나 나오는 거야. 뭐냐, 바로 써코니 재즈가 아직도 ABC마트에서 그렇게 팔고 있더라고. 아니 가격도 너무 착해. 25,000원에 여러가지 재즈 색상을 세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다른 색깔 좀 약간 재질이 다르다던가 약간 디자인이 약간 다른 재즈 같은 경우는 뭐 39,000원까지, 뭐 25,000원에서 39,000원까지 굉장히 좀 다양한 폭으로 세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거 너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또 가지고 와봤지. 사실 요새 젊은 친구들은 뭐 써코니라는 브랜드 뭔지도 모를 거야. 굉장히 좀 유명한 브랜드였는데 요새는 그렇게 널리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지. 써코니는 또 런닝용 브랜드이기도 했었고 굉장히 좀 오래된 브랜드였는데 2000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이 신발이 진짜 없어서 못 구할 정도로 그때 당시에 resell이 붙을 정도의 그런 굉장한 신발이었고, 이거는 지금 재즈 오리지널이라는 신발인데 섀도우 같은 경우는 그때는 뭐 그냥 에어포스에 버금가는 그냥 막 어마어마한 <laughs> 신발이었단 말이지. 요새는 거의 다 단종돼 가지고 사실 구하기 쉽지 않은데, 이런 써코니 재즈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다양하게 풀려 있더라고. 가격도 너무 저렴해 가지고 깜짝 놀랐어. 아니 신발 하나에 25,000원? 아니 그러면 속는 셈 치고 한번 <laughs> 사봐도 되는 거잖아. 너무 예쁜 디자인이잖아. 사실 내가 지난주에 이제 뉴발란스 얘기해주면서 뉴발란스의 그 실루엣을 얘기를 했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도 그냥 전형적인 뉴발란스 574와 굉장히 좀 비슷한 그 실루엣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또 좋은 게 키높이 그냥 4cm, 5cm, 5cm 정도 돼 보이는데 그냥 어마어마한 키높이에 뒤에 EVA 폼이 탁 자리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다. 굉장히 신발은 심플하게 생겼지만 이 디자인 나쁘지 않다. 전체적인 소재는 메쉬와 스웨이드와 그리고 나일론이 이렇게 섞어져 있고, 가운데 써코니 마크에는 가죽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 이 써코니 마크 가운데를 보면은 이렇게 S자로 박음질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아니 근데 써코니가 옛날에도 이랬나 싶어. 마감이 너무 좋아. 깔끔해. 진짜 신발이 너무 싼티나지도 않고 진짜 깔끔한 신발을 딱 보여주고 있거든. 아니 나는 개인적으로 이거 괜찮겠다. 이거 그냥 지금 데일리용으로 신어도 너무 나쁘지 않겠다. 왜냐면 써코니 자체가 불편한 신발이 아니라 굉장히 편안한 신발이란 말이야. 나쁘지 않아. Shoelace는 흰색이랑 연한 회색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사실은 이거 두 개 다 나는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서 집에 남아도는 크림 색깔 끈을 이렇게 꼈더니 이 신발이랑 또 이렇게 찰떡으로 어우러지네. 그도 그럴 것이 전체적인 색감이 약간 연한 그레이 컬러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잖아. 그리고 midsole도 요새 트렌드에 또 맞게 약간 더 빈티지스럽게 셰일 컬러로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어. 아니, 이게 진짜 옛날 디자인인데도 어디 하나 빠지는 데가 없어. 요새 트렌드에 또 다시 한번 맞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쁜 것 같아. outsole은 이렇게 화살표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어. outsole도 굉장히 좀 특이하게 생겼지. 재즈가 옛날에도 이랬나 싶었는데 내가 너무 오래전에 신어봐가지고 이게 인솔이 굉장히 좀 튼튼하고 두꺼워. 그리고 바깥쪽을 딱 보면 이렇게 폼이 붙어져 있어가지고 우리의 뒤꿈치 cushioning을 또 한번 이렇게 자리 잡아준다. 디테일 너무 좋아. 텅 부분은 굉장히 얇은 나일론 소재로 되어져 있고 여기 텟에는 써코니라고 써 있는 걸 볼 수가 있지. 신발 자체가 굉장히 좀 얇기 때문에 겨울보다는 봄, 여름에 신는 걸 추천을 해줄게. 2000년대 초반에 패션의 한 부분을 팍 강타했던 그런 브랜드, 그런 디자인이었지만 한풀 꺾인 다음부터는 뭐 다시 회복하기는 좀 어려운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요새는 또 런닝화 시리즈로 굉장히 좀 인기, 그 런닝 쪽에서는 약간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더라고. 뭐 내가 근데 런닝을 좋아하지 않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나는 좀 추억 돋아서 하나 장만을 했다. 이거 이제 보는 나 같은 아저씨들은 추억 돋는다, 눈물 난다, 옛날에 그랬지 라고 <laughs> 얘기할 수 있는 뭐 그 정도의 신발 아닐까?